뭐 사실은 이제 이런 비유를 하자면 어린아이 키우는 분들이 아이가 갑자기 조용히 있으면 굉장히 긴장되잖아요.
각계각 분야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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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있으면 와장창 콩캉 부엌에 싸놓은 냄비 같은 게 떨어진다든지 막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마찬가지로 지금 일주일간 조용하잖아요.
그렇습니다.
8일날 석방 이후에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예. 예.
물 밑에서는 정말 빠르게 어떤 발버둥 치듯이 정말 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맞을 겁니다.
예.
자, 이들이 이번에 들어가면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밖에 없다.
예.
김건희 씨도 마찬가지고 그밖에 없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들을 탄핵 파면시켜야 된다는 그 강도와 이들이 살기 위해서 버티고 노력하는 강도가 어느 게 더 셀까?
예. 예.
본능적으로 그들이 항상 아랫목에만 살아왔던 사람들이고 승패를 항상 승패로만 세상을 재단했던 사람이란 말이죠.
예. 예. 네.
진다는 게 자기 사전에서 잘 안 통하는 거예요.
네.
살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 강도는 어마어마하다.
필사적이다. 예.
그러면 그때 이제 체포되기 전에도 10명 이상의 그 원로와 자문 그룹들을 계속 안에 불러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던 거고 그 당시에 이제 그래서 김문수 씨가 이제 후계자가 될 수 있다 이런 발언이 그때 나온 거거든요.
예. 네. 예.
그렇게 보면 지금도 그 이상의 움직임을 계속 정신없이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어디 집중할까요? 추정이겠지만. 예.
결국은 이제 그때 체포되기 전에 했던 말이 있거든요.
예.
내가 최악의 경우 이재명만큼은 내가 끌고 들어간다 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예. 예.
그렇다고 보면 시간 끌기. 어차피 기각, 지금 기각이란 말이 쏙 들어갔잖아요.
예.
다 각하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누구는 각하라고 부르면서 각하를 주장하자까지 얘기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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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각, 내용적인 면에서는 이미 뒤집을 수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아니까 예, 일제히 그 얘기는 들어가고 형식적 절차적인 걸로 시간을 끌으면서 100일째 되는 3월 26일을 보자.
아, 법률가들이니까 거기도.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무속적인 것까지 연결되는 면이 있죠.
예. 예.
천공이라는 사람이 뭐 100일째 그리고 혹자들이 얘기하는 춘삼월이 되면 운기가 바뀐다까지도 이게 이제 황당하게 지연되다 보니까 그런 무속적인 것까지도 이제 연계가 되는.
예. 예. 예.